자, 그게 방약무인이죠. 방자가 곁방자입니다. 그 다음에 약자가 만약 약조 되지만 여기에서는 같을 약자입니다. 무인은 뭐가 없대? 사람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곁에 사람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요 방자가 곁방자입니다. 우리 본 시간 수업할 때 희곡에서 대사, 희곡에서 대사의 종류가 세 개 있죠. 대화, 독백, 방백 기억나시죠? 대화는 상대방과 상대와 말하는 거고, 독백할 독이 뭐랬지? 홀로 독. 무대에도 혼자, 말도 혼자. 방백할 때 방이 무슨 방? 곁방자, 곁은 옆이지. 옆에 누가 있는데 혼자 말하는 거. 이래서 우리 국어는 상식이 풍부하면 글 이해하는데 엄청난 도움 됩니다. 무조건 많이 집어넣어 놓으세요. 참 좋다. 예, 나중에 여러분들 나이 들어도 참 좋대. 진짜 좋다. 아는 것도 많고 상식도 많고 진짜 좋다. 자, 간다. 그러면 방약무인이죠. 우리 보통 방약무인, 옆에 사람이 없는 것처럼 행동한다. 같은 걸로 뭐 있노? 안하무인 있죠. 나중에 이거 뜻은 좀 찾아서 쓰세요. 너무 길어서 불러드리려니까 좀 미안해요. 자, 곁에 사람이 없는 것처럼 아무 거리낌 없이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태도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음, 안하무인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 속담을 보니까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이거는 아주 뭐하다는 거고 아주 무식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무식하다. 그래서 우리 아주 무식하다 할 때 고사성어, 어, 맞다. 일자 무식. 한 글자도 모른다. 일자 무식. 그 다음에 목, 불. 자, 눈으로 보고도 그 단순한 글자인 이 정자를 보고도 이게 정자인지 모른다. 목, 불, 식, 정. 그 다음에 어자와 로자가 글자가 비슷해서 구분을 못한다. 어로불변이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 많이 하세요. 여러분 중에도 아마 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사람하고 대화해 볼 때 일 분도 필요 없다. 실제로 그냥 아라는 이 그냥 이, 이 감탄사 한마디만 들으면 그 사람 그냥 다 느껴져요, 사실. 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어떤 아저씨하고 저하고 약간 좀 싸움이 붙을 뻔했는데 말 한마디 딱 들으니까 알겠더라고. 그래서 나 됐다. 가라 했습니다. 그, 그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하고 얘기해봐야 무조건 그런 사람도 그냥 무조건 우기거든요. 딱 말 한마디 들으니까 아이고 인간 네 수준을. 네. 그냥, 그냥, 어, 어, 뭐 그냥 가니까 뒤에서 막 그래 뭐 우짜끼리 하는 거예요. 그냥 와버렸습니다. 어우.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번, 일 번, 다, 아, 답 일 번이네, 그죠? 어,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봅시다. 지휘관은 휘하 군인들에게 뭐고? 유비무환입니다. 유비무환. 여기서 환자가 근심 환자. 그럼 준비가 있으면 근심이 없죠. 유비무환입니다. 자, 그래서 지휘관은 휘하 군인들에게 유비무환의 자세를 당부했다. 근데 속담 감나무 밑에 누워도 삿갓 미사리를 대어라. 자, 이게 뭐냐 여러분. 조금 귀찮겠지만